오늘 아침을 여는 말씀은 다니엘 7장 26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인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그 말이 이에 그친지라. 나 다니엘은 중심에 번민하였으며 내 얼굴빛이 변하였으나 내가 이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느니라. 다니엘 7장은 6장까지의 이야기와는 조금 다른 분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1장부터 6장까지는 우리가 다니엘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7장부터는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다니엘이 본 환상입니다. 우리가 잘 알지 못하고 또 어려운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다니엘 7장은 네 짐승이 나오는 환상입니다. 네 짐승은 일반적인 동물의 형태가 아니라 괴물에 가까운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네 번째로 나오는 짐승은 매우 무섭습니다. 네 번째 동물은 다른 동물들과 달리 형태가 설명되어 있지 않습니다. 무섭고 놀랍다가 전부입니다. 네 번째 짐승은 힘과 권력으로 하나님의 성도들을 핍박할 것입니다. 21절의 말씀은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본즉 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이처럼 성도들은 악한 권세의 힘에 의하여 환난을 받게 됩니다.
그 환난은 달콤한 유혹일 수도 있고 우리의 몸이 괴로운 고난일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악한 권세는 우리를 핍박하고 유혹하여서 결국은 믿음을 버리게 만들 것입니다. 악한 권세가 지배하는 세상의 이야기로 이야기가 마쳐진다면 우리에게 희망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절망과 실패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다니엘에게 전하는 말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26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인 바 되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이처럼 모든 고난과 아픔에는 끝이 정해져 있습니다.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아픔, 탈출구가 보이지 않는 고난, 이러한 것들에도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오면 하나님께서 만물을 다스리실 것이고, 그때 우리를 올가매던 죄와 환난과 아픔은 모두 사라질 것입니다. 이 땅을 다스리는 힘은 우리를 삼키려 하는 죄의 권세가 아니라 만물의 주재요 통치자이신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환난은 여전히 달갑지 않습니다. 우리는 환난을 당하며 믿음을 지키는 것보다 환난을 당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는 것을 좋아합니다. 환난은 우리에게 결코 좋은 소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28절에서 환난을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나 다니엘은 중심에 번민하였으며 내 얼굴빛이 변하였으나 내가 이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노라. 다니엘도 환난의 소식을 듣고 근심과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다니엘도 우리와 같이 환난이 두려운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마지막 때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그 환난의 말씀을 마음에 간직합니다. 현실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지라도, 내게 임한 고난이 나를 아프게 찌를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인내하며 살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다니엘은 포로의 시대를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 7장을 읽던 사람들도 핍박과 환난의 시대를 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둡고 캄캄한 네 번째 짐승의 시대에서도 믿음을 지켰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결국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고난을 넘어서 마침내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이 땅의 악과 고난을 통해서 알곡과 가라지를 가르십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난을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딛고 걸어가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에 온전히 참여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